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카사인터내셔널의 김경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방향지표 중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EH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한번 방향지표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한번 차근차근 배워볼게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세계지도 중에서 EH에 관련된 것만 좀 그려봤는데요. EH라 함은 Eastern Hemisphere 해가지고 동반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EH라는 방향 지표에 대한 의미는 동반구 내의 여정을 통칭하는 방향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방향 지표라 함은 승객의 여정의 방향을 결정지어서 그 방향에 따른 운임에 영향을 미치는 코드라고 배웠고요. 그다음에 이 방향 지표는 세계 지리 IATA에서 정하는 지역적 위치에 대해서 구분을 TC1, 2, 3로 구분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TC1, Traffic Conference 1 혹은 Area 1에서 지역 1에 대한 의미는 미국하고 캐나다, 남미 이렇게 대표적인 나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TC2는 유럽, 아프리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TC3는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아시아 지역, 우리나라를 포함한 아시아 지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동반구하고 서반구가 크게 나뉘는데요. 서반구는 TC1, 그 다음에 동반구는 TC2하고 TC3. 그래서 EH bound TC2와 TC3를 포함한 게 동반구라고 우리가 명칭을 짓고요. 이 동반구에 대한 EH 방향 지표는 동반구 내에서의 여정을 말한다. 동반구 내에서의 여정 중에서도 이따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울 것 중에 또 다른 방향 지표의 코드가 있어요. 근데 일단 우리가 배우는 거는 동반구 내에서의 여정에 대해서 가장 일반적인 EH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TC2라 하면 유럽, 아프리카가 들어가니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서유럽, 그다음에 북유럽도 있을 수 있고 동유럽도 있을 수 있고, 아프리카는 그야말로 요 밑에 지역, 아프리카 지역 많이 아시죠? 익숙하진 않아도 들으면 아프리카라고 아실 수 있는 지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많이 아는 지역들은 어디 있을까요? 뭐 유럽 같은 경우는 뭐 프랑스, 그 다음에 뭐 독일도 있고, 그 다음에 네덜란드도 있고, 북유럽으로 가시면 덴마크도 있고, 노르웨이도 있고, 뭐 터키도 있고, 여러 나라들이 있죠. 이 유럽에 속하는 존을 TC2라고, Traffic Conference 2라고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시아 같은 경우, TC2에서 아프리카 더하면 뭐 가나, 뭐 사우스 아프리카 뭐 많이 있죠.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통칭해서 TC2, Traffic Conference 2라고 하고요. 동반구 내의 여정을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 TC2 내에서의 여정도 유럽에서 아프리카를 가거나 아프리카에서 유럽을 가거나 하는 것도 모두 EH라는 방향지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게 뭘까요?
당연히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고, 일본, 중국, 그다음에 태국, 뭐 싱가포르, 뭐 말레이시아, 뭐 이렇게 여러 지역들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호주, 뉴질랜드, 오세아니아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TC3에는 우리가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우리나라가 아마 여기쯤 있겠죠. 한국이 여기쯤 있고, 그 다음에 일본이 이렇게 Japan, 그 다음에 코리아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EH라는 방향 지표는 동반구 내에서의 여정, 즉 TC2와 TC3 내에서의 여정에 대한 방향 지표를 의미한다. 그래서 TC3에서 이렇게 TC2로 가거나 혹은 TC2에서 TC3로 가거나 혹은 TC2에서 TC2 내의 여정이거나 혹은 TC3 내의 여정이거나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타이베이에서, 타이완의 수도 타이베이에서 만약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으로 간다. 그러면 타이베이에서 이렇게 유럽으로 가는 거죠. 이거는 EH bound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본 도쿄에서 시드니를 간다. 이것도 동반구 내의 여정이 될 수가 있죠. 이것도 EH라는 방향 지표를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만약에 어디로 갈까요? 사우스 아프리카에서 오클랜드로 간다. 뉴질랜드 오클랜드로 간다. 그러면 이것도 TC2에서 TC3로 가는 거니까 EH라는 동반구 내의 여정. 그래서 EH 방향 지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방향 지표를 이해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요, 세계 지도에 대한 파악입니다. 세계 지도 중에서 어느 나라가 어느 위치에 속해 있는지, 만약에 대한민국이 아시아 지역에 속해 있는지를 만약에 그걸 모른다고 생각한다면 방향지표를 판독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그래서 방향지표에서 가장 기초적인 거는 이 나라가 어느 위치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어느 대륙에 있으며 가장 기초적인 거를 확인하셔야지 방향지표를 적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이 방향지표에 대한 이해를 배우고 시스템을 통한 항공운임을 배우시게 되면 항공운임에 이 방향지표 내용이 다 써 있어요. 이거를 이제 판독하지 못하고 바로 항공운임 시스템을 바로 만지시게 되면은 당장 시스템을 쓰는 건 이해를 하실 수 있지만 이 방향지표가 왜 그렇게 적용이 됐는지, 지역 옆에 숫자가 3이나 2가 이렇게 방향지표에 대한 area 번호가 들어가거든요. 왜 여기에 들어갔는지, 이게 무슨 의미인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잘 파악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방향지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방향지표가 굉장히 다양한데 방향지표를 우리가 global indicator GI라고 부르고 이 GI 중에서 EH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